어느 날 예고도 없이 갑작스럽게 당한 그 환난을 통해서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오직 눈물과 무릎으로 새롭게 사역을 시작하시는 우리 임은숙 목사님께 정말 힘찬 박수와 또 격려를 드리면서 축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지금까지 어떻게 주님을 섬겨왔는지, 어떻게 사역을 해왔는지 그것은 오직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 다 보시고 아셨습니다.
아멘.
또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목사님의 그 눈물겨운 희생과 섬김의 그 사랑은 정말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의 그 왕중일기에 하나도 빠짐없이 다 기록된 줄 믿고 주님 앞에 섰을 때 참으로 착하고 충성된 종아 하시면서 칭찬으로 하나님께서 상급을 주실 줄 믿고 축사를 드립니다.
아멘. 아멘.
소외되고 버림받은 그 영혼들을 섬기는 잠시는 섬길 수는 있지만 가족의 구성체로 하나가 되어서 정말 먹이면서 입히면서 가르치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나가기에는 자기 희생 없이는 결단코 이룰 수 없는 그런 일입니다.
아멘.
그런 일들을 수십 년 동안 해왔던 그 목사님, 정말 그것은 하나님께서 정말 하늘나라에서 정말 박수치면서 격려해 주실 줄 믿습니다.
아멘.
또한 그 중심을 보시는 우리 주님께서 불난 그 화재로 인해서 정말 새롭게 이 사역을 시작하시는데 하나님께서는 그러실 것 같아요. 내 종아 참으로 수고했다. 참으로 잘했다 하시면서 너는 다시 일어나라 하시면서 우리 하나님께서 새 성전을 예배해 주신 줄 믿습니다.
아멘.
이제 이 성전에서 목사님의 사역이 이전보다 더 큰 정말 기름지고 더 넓고 깊게 펼쳐나가게 될 줄 믿고 축하를 드립니다. 이전에서 주님을 향하여 두 손 들 때 우리 주님이 그 손 잡아주시고 하늘문이 열리고 말씀이 임하는 성령의 강력한 기름 부음이 임하는 그런 하나님의 존전이 될 줄 믿고 참으로 축하를 드립니다.
아멘.
이전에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이 되고 베데스다의 동헌못이 되어서 표적과 기적과 이사가 나타나는 그런 하나님의 초대교회 역사가 이전에 있어서 우리 목사님 이제 남은 여생에 원 없이 한없이 하나님의 손에 붙들림바 되어서 능력 선교교의 이름 그대로 세계를 선교하면서 어두운 한국교회 영계 혼탁한 이 시대 위에서 정말 주님 앞에 더 깊게 쓰임받는 목사님이 될 줄 믿고 축사의 말씀을 마칩니다.
네.